오, 되게 크리스마스 체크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래.
크리스마스 느낌.
그렇다 하더라.
무슨 색 살 거야?
나 빨간 거. <laughs>
어디 보자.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애들 것도 사야 돼. 애들 내복 작더라고, 너무.
어.
너무 되게 따뜻하고, 어, 엄청 좋다.
편해? 편해? 어딜 감이?
가슴 둘레, 엉덩이 둘레.
앉아서 뭐 하세요?
나? <laughs> 지금 고민 중이.
어.
어, 나도 양말 볼까?
다섯 개 만 원이네.
다섯 개 만 원이요?
우와, 여기 양말에 운동화 그려져 있어.
검정. 오, 이쁘다. 우와, 처음 봐요. 얘로 프리 사이즈.
어. 어, 웬일이야, 이거.
<laughs> 어, 따뜻, 어머.
어머, 따뜻한 거야, 언니. 어.
우와, 엄청 따뜻하다.
어머. 아니, 또 자세히 보니까 귀엽네.
소프트 웜. 진짜 소프트 웜이야.
어. 꽃무늬 이쁘네, 언니가 입은 거.
잠옷 같다, 진짜.
이쁘다.
와, 우유 롤크림 많아요. 다른 지점은 없어서 난리라는데 우리 지점은 엄청 많아요. 이제, 이제 채워졌나? 저희 지점은 이렇게 많습니다.
아니, 이게 하루에 이백 개인가 오백 개인가 뭐 이렇게 그렇게 판대요.
다 나가? 한정? 어.
이거 많이
청라점으로 오시면 돼요. <laughs> 많아요.
아, 할인 들어갔어?
응, 마침.
오, 다행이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떡국 끓여 먹기 진짜 좋아.
음. 음, 딱이지.
너무 맛있어. 어, 차돌박이 내, 냉이 된장찌개? 두부와 채소가 듬뿍 들어있대요. 이런 거 사서 먹으면 진짜 간편해.
냉이 들어있으면 맛있겠다.
어, 냉이 들어가. 근데 차돌박이까지 들었어. 끝났지 뭐.
싸네.
할인되니까 되게 가격 괜찮다.
음, 음.
그리고 얘는 이거.
어, 닭가슴살 소세지.
더 건강한 닭가슴살 소세지.
어, 십구 그램 들어있어? 되게 많이 들어있네.
음. 어, 괜찮지? 일곱 개면.
어, 이거 괜찮다. 하나 사자. <laughs> 간식으로 먹게.
이거 약간 닭가슴살이지만 진짜 소세지 맛 나는 거 알지?
응.
국물 떡볶이네? 쌀이 구십칠 점 오 퍼센트.
아니, 팔 인분인데 팔천구백 원이면 너무 싸잖아.
어. 아, 그러게요. 할인까지 들어가니까 진짜 괜찮네.
그치? 어, 나 이거 사야 되는데, 한 박스.
내가 좋은 거 알려줬지, 내가 또.
<laughs> 하나만.
내가 좋은 거 알려줬어.
딱 할인하니까 사는 거야.
푸딩 반찬 좋은 거 하나 알려줬어요.
<laughs>
비건 만두.
고기 대신 두부.
어, 그때 먹어본 거 아니야?
어, 먹었던 그. 어, 우리 먹고 있는 비엔나시네스 할인한다. 김희선이 모델인 거.
어, 진짜? 그러네. 만 팔천 원이나 할인하네.
오, 진짜 많이 할인한다. 마침 다 먹어가긴 해. 할인 언제까지예요?
시월 십삼일부터 이 주 동안 하네.
아, 나 안 그래도 명절에 잘 먹어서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몇 개 쟁여줄까?
나 이거 그때 추천해줘서 그때부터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 확실히 다이어트랑 장 건강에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 오빠도 요즘 회식 많아서 살쪘다고 고민하길래 같이 나눠 먹고 있거든요. 이거 누적 판매량이 천팔백만 개예요. 홈쇼핑에서 완판되고.
오, 그래요?
네, 비엔알 십칠 유산균이 국내 최초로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다이어트 유산균이잖아요. 백억 마리나 들어있고 장 건강이랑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 하거든. 비엔알씬 S는 코스트코에서만 판매하는 제품이고 일반 비엔알씬이랑 성분은 똑같대.
아, 맞아. 이건 상온 보관하고 하루 한 캡슐씩만 먹으면 되고.
어, 비엔알씬 S랑 비엔알씬이랑 다른 건 상온 보관인 거랑 오십일 분이라는 점?
음, 가격 할인도 하는데 하나 담자. 세 개만 사도 오만 사천 원이나 더 할인받는 거잖아. 완전 이득이네. 이게 일 등 다이어트 유산균이라는 거지?
맞아요. 이건 비엔알씬 냉장 보관 하루 두 캡슐씩. 이건 비엔알씬 S 코스트코 전용이고 실온 보관 하루 한 캡슐씩. 둘 다 비엔알 십칠 유산균 백억 마리 들어있고 원료도 동일해요. 봐봐, 저번부터 먹으면서 쟁여놨는데 벌써 다 먹어가. 이거 마지막 통이야.
근데 만 팔천 원 할인이면 많이 하네.
그치, 이거 내가 꾸준히 먹어보니까 확실히 장 건강이랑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 명절 때 잘 먹었으니 관리 좀 다시 해야지.
맞아, 나도.
생각나는 김에 지금 먹자.
드셔보세요. 네, 드셔보세요.
아, 삼만 얼마였구나. 많이 나갔네요. 봐봐요, 많이 나갔어요. 오, 할인하네. 폭닥폭닥 해야 돼. 이게 세탁하면 더 감긴대요. 몸에. 세탁 한번 하고 나면 더, 처음에는 덮었을 때 어, 어, 되게 감싸준다고 그랬는데 이랬는데 세탁 한번 하고 났더니 완전히 팍 감싼다고. 너무 좋아.
선배님.
세 개 남았어요. 세 분만 살 수 있어요. 우와, 나무가 되게 좋아요.
아, 이렇게 쓰라고.
음, 요시다.
우와.
고메 소스지.
여기는
먹어봐. 음.
어, 내가
너무 맛있다. 음. 찜닭, 찜닭.
진짜 착해.
소스가 너무 감칠맛. 복숭아시죠? 먹어볼까? 우와. 어, 되게 확 코를 찔러요. 근데 건강에 좋죠, 원래 식초가. 멀티베리래요.
여러 개 들어갔다는 뜻이겠지?
어, 어, 진짜 멀티베리다. 다 맛나.
응.
캐러멜 이거 그 밀크 캐러멜 그 맛이죠?
어, 맞아, 밀크 카라멜.
슬라이스 저지방 햄이래.
응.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생겼어요.
슬라이스 돼 있어?
어, 이렇게 보여?
아, 어, 어, 음.
샌드위치 되게 얇게 베이컨처럼 되게 얇아. 엄청 얇아.
와, 근데 저지방이야?
응.
음.
어, 오, 고사리랑 되게 야들야들해 보여요. 엄청. 음, 너무 맛있어.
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로. 내 스타일.
<laughs> 그렇게 맛있어? <laughs> 우르르 떨면서 맛있대.
떡국떡이 냉장 보관으로 이렇게 있는 거.
아, 여기는 떡이 맛있으니까 떡국떡이 맛있겠다.
음, 그치? 왜냐면 떡볶이가 또 유명하잖아요. 이거 맛있거든. 미정당 떡볶이도. 청 아이를 할인 들어갔다. 칠천 원 할인. 근데 이게 가성비가 있어가지고 요리 이거 가지고 엄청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구이부터 가격이 너무 괜찮잖아. 인디안 치킨 커리. 오, 커리 냄새 너무 좋아. 되게 통 야들야들해 보이지? 닭다리가. 맛있어요. 호불호 없이 먹을 맛. 옛날에 많이 먹던 거. 알죠? 더블샷 스타벅스 주식이었어 진짜.
아, 옛날 생각나네. 아, 이거 맛있다.
거는 에비앙. 모스카토네요.
그래.
과일 향도 약간 난다. 어, 맞네. 라임, 레몬, 사과, 자몽. 그래, 자몽이 맛이.
향수 같은 섬유유연제입니다.
진짜 향수 같다.
얘는 음,
비누향도 좋아, 언니.
비누향도 좋아.
얘는 지금 온라인에서도 아직 판매가 안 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왜냐면 코스트코에 입점을 하려고 어, 지금 런칭 행사를 다녀서 일주일만 더 하고 이제 평택점으로 넘어갈 거예요, 언니.
아, 온라인에 런치. 이렇게 생겼어요.
팔천 원이나 할인하네. 어,
이거는 커클랜드 거 다용도 극세사 타올이래요.
어, 이거 차에 쓰면 좋잖아.
<gasps> 어,
수납하네.
아, 수납한 패브릭, 이불이나 이런 거 조그만 거 넣어놓고.
아, 이렇게. 나 뭐 들어있는지 볼 수 있게.
음, 투명이니까 보지. 안 무거워. 철제가 들어있지만 엄, 엄청 무겁진 않아요. 어, 골드 키위.
응.
와, 진짜 달다. 너트바. 곡물. 이게 겨울에만 나오는데요. 맨날 나오는 게 아니래.
아. 그럼 또 겨울이면 또 하나 먹어줘야지.
어, 무슨 색? 빨간색으로.
똑같은 거지. 근데 빨간 게 더 이쁘긴 하다.
크리스마스. 어, 크리스마스니까.
어.
또띠아치.
네.
음, 딱 그 진짜 그 맛이네. 영화관에서 먹었던 맛. 와, 진짜 대용량이다.
음, 맛있다.
이거 그때 시식했을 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음, 맞아.
그지?
오늘은 시식 안 하네?
어, 너무 부드럽고 약간 어른들이 드셔도 좋아할 간식이에요.
우리,
왜냐면 안 딱딱하고 약간 부드럽고 계란에 약간 폭신폭신한 그, 그 맛이 나더라고요.
음.
아무튼 맛있어. 처음 본다.
뭐야, 이거? 진짜 처음 보네?
어, 이거 맛이 되게 궁금하다. 이게 뭐죠?
어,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안에 내용물 이렇게 돼. 이탈리아 초콜릿이야. 오, 가격이 되게 비싸, 진짜. 할로윈 스낵 믹스. 음, 어, 케첩 맛 되게 케첩이다.
강아지 발 씻자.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아이디어다. 진짜 이거 아이디어 아니야?
어, 너무 귀여워.
강아지 발 씻기.
왜냐면 산책 갔다 오면은 물티슈로 대충 닦이면은 지, 지저분하니까. 실리콘 솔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너무 아이디어다.